바르고 아름답게 자라가서 이 나라의 내일을 밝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내일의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으로 나누어진 땅의 아픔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도 어서속히 신앙의 자유가 임하게 하시고 과거처럼 다시금 평양 시내에도 찬송이 울려 퍼지고 복음의 종소리가 들려오는 그날이 속히 이르도록 아버지 땅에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심령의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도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복된 사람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였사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하늘의 은혜와 평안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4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예, 신약성경 307년쯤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신약성경 307년쯤에 있습니다. 예, 4장 16절부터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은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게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의 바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돌보고 섬기는 목회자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 당연히 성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생활을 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을 멀리하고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는 성도가 있다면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오기를 바라겠죠. 이것은 갈라디아 교회를 목회했던 사도 바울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갈라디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목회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자 이방인인 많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그들이 섬기던 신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왔습니다. 아마 이것을 보면서 바울은 크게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복음을 회방하는 세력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함으로 그 교인들의 마음이 변해갔습니다. 바른 믿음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그들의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미혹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달려들었던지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에게서 들었던 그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이런 형편에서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생각해 보면서 참된 믿음의 길로 가야겠다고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16절을 보시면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바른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참된 말로 그들을 교훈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상하게도 바울을 원수처럼 여겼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를 17절에 설명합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생각과 삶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 안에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도 사이를 갈라놓고 목회자와 성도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교회 안에도 말을 좋게 하지 아니하는 악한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이간질을 하며 사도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비난한 내용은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은 반쪽짜리에 불과하다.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의심스러운 대목이 많이 있다. 예수님이 바울을 직접 사도로 뽑지 않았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직접 만나지도 못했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이간질을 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을 이간질하는 자신에게 갈라디아 교인들이 열심을 내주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성도들의 영혼이 상처를 입게 됩니다. 당시에 이렇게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은 주로 유대교 선생들이었습니다. 유대교 선생들이 전에는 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이들을 그 신앙에서 떠나게 하는데 이 유대교 선생들이 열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유대인 선생들이 이렇게 한 것은 그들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인 사탄의 역사 때문이었습니다. 사탄은 어떤 사람이 죄악된 삶에서 떠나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지 못합니다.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믿지 못하게 하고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누군가 술을 끊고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면 술자리에 가야 하는 일이 자꾸만 생기도록 만듭니다. 교회 가려고 하면 다른 일이 생겨 어떤 때는 다른 일을 만들어서 예배드리러 가지 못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사탄은 우리 예수님께 대해서도 이 세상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예수님을 이런 식으로 유혹했다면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사탄은 세상에 대한 것으로, 명예에 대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성관계로, 경제적인 문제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안에 굳게 섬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함으로 이런 모든 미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뭐 그런 말이 있죠. 아마도 로마가 가장 융성했을 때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로마 시대에 모든 도로를 따라가면 결국은 다 로마로 연결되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바른 진리는, 구원 얻는 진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지 못하게 하고 어떤 인간이나 우상을 믿게 만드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 영혼의 도둑이나 강도와도 같습니다. 참된 설교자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사람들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 뿐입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하여 바르게 가르쳐주며 예수님을 의지하도록 만들어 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삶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영적인 신랑입니다. 모든 들러리들은 이 예수님 앞에서 다 비껴나야 합니다. 성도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 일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면 그는 우리를 미혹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좋은 일을 열심히 하기를 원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열정이 있었습니다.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의 열심과 열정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타나기를 원했습니다. 18절에 보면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번역이 좀 뭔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뭔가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말을 쉽게 하면 이렇게 하면 그렇습니다. 바울이 있든 없든 언제나 열심을 내어서 좋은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없어도 좋은 일을 하고 바울이 있어도 좋은 일을 하는 그런 교인이 되라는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 마음은 우리 열정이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다해 하는 일에는 우리 열정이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은 마음으로 한다 그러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에는 항상 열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 마음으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에도 뜨거움, 즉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열정은 있는데 올바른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열정이 없는 것만큼이나 잘못된 거겠죠. 대개 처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 신앙에서 뜨거움을 느낍니다. 이 뜨거움은, 이 열정은 참 순수한 것입니다. 참으로 귀한 겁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부탁을 하면 잘 거절을 못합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이러한 특징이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뜨거움이 있으므로 무엇이든지 참고 견디고 또 잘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이 처음 믿은 분들의 열정과 뜨거움을 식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믿은 사람들의 뜨겁지 않고 형식적인 신앙 생활을 하는 것을 볼 때입니다. 분명히 자신보다 오래 믿었고 신앙은 더 좋은 것 같은데 먼저 믿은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 희생하지 않고 너무 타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막 겉으로 예수 잘 믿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너무 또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 처음 믿은 분들의 열정이 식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또 열정을 식게 만드는 것은 교회 안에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뭐 달라야 될 게 아니에요. 그렇죠? 교회는 뭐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생활하고는 다른 점이 있어야 될 것이 아닙니까? 물론 우리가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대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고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사랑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겉으로 드러나는 기준에 의하여 사람이 평가될 때 믿음이 어린 신자들의 마음속에 있는 순수한 열정은 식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흔히 말하는 이 바리새주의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땠습니까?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사람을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일어나는 삶의 변화는 그들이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만, 우리가 외식이라고 했어요. 겉으로만 잘 꾸미는 거예요. 겉으로만 잘 하는 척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그 마음의 중심이 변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좀 연세가 드신 분들 가운데에는 믿음으로 살아서 삶이 새로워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엇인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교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사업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동기로 교회에 나왔다가 믿음이 성숙해지는 그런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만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과 인간적인 관계를 많이 맺기 위해서 교회를 찾았다고 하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자신들 스스로가 열심이 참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열심은 잘못된 것이었고 그들은 점점 더 돌이키기 어려운 길로 나아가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길로 가버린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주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길로 돌아오기를 소원했습니다. 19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유대교 선생들의 이간질 때문에 바울이 가르친 복음을 버렸습니다. 더 나아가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을 원수처럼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하는 그 교인들을 비난하거나 모른 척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또 다른 대가를 지불하고 수고를 감당함으로 그 교인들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 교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만들어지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우선 갈라디아 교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 그들 마음에 예수님이 자리를 잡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마음에 계시지 않으면 욕심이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사랑보다 미움이 우리 마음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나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는 욕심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마음에 늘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미해지게 되었습니까? 신앙의 우선순위가 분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자신의 신념이나 자신이 바라는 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생각지 않고 아무 것이나 받아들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들 안에 예수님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을 뿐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충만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소극적으로 가만히 계시기만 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 맡길수록 주님은 더 주도적으로 우리 안에서 일을 해 나가시게 됩니다. 주님께 우리 삶을 내어드리면 내어드릴수록 주님은 더 풍성하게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삶에 간섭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 자신을 맡긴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바울은 19절에서 갈라디아 교인들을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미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통하여 해산의 수고를 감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나의 자녀들이라 이렇게 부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갈라디아 교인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 잘못된 길을 바로잡기 위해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못되었을 때 바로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처음 만난 때를 기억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며 그 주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신앙은 삶입니다. 우리의 실제 생활입니다. 교회에서의 생활이 따로 있고 직장 생활이 따로 있고 사회생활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은 작은 것, 사소한 것에서부터 신앙인다운 모습이 나타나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주님과 함께 이 세상에서 천국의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또 날마다 성령님으로 인하여 삶이 새로워지며 진리 안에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 이 세상에서 빛의 사명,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 성도들 때문에 이 땅의 어두움과 타락이 물러가야 됩니다. 이 땅의 거짓이 사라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들이 없어져야 됩니다. 성도들 때문에 사회의 부패한 부분들, 즉 성적인 타락과 약자를 향한 갑질과 힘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여러 가지 관행들이 없어져야 합니다. 20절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좀 심한 말로 이렇게 편지를 기록한 것은 그들의 정확한 형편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고 한 것은 그들의 형편을 자세하게 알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갈라디아 교인들의 영적인 상태에 의혹이 있는데 직접 그 갈라디아 지방에 가서 보면 사정이 나아질 것 같은 그런 믿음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20절 본문에 이 음성을 높이려 한다는 말은 약간 좀 우리말 표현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번역에 보면 뭐 음성을 바꾸다, 뭐 부드러운 음성으로 대하고 싶다, 이런 뜻으로 대개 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바른 믿음 위에 서도록 만들기를 원했습니다. 처음 가졌던 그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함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교인들이 되기를 소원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우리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이 사회의 빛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고 이 땅을 말씀으로 새롭게 만들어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된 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가장 귀한 시간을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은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어두움을 몰아내고 이 땅의 타락과 부패를 막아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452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452장입니다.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 형상 닮기 위해 세상에 무겁게 전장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닮아가신 예수님 내 마음속에 지금 주님의 형상 비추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성자이 하시는.